나는 의성 출신이다. 의성에서 나고 자라 이십 년을 살았고 스무 살이 되던 해 도망치듯이 이곳을 떠났다. 뒤도 돌아보지 않고 모두와의 연락을 끊은 채 그렇게 십 년이 지났다. 그리고 지금 내 앞에 있는 저 무서운 기집애는 나의 초중고를 모두 함께 보낸 내 베프, 이경진.
니 여기서 뭐 하는데?
오랜만이야.
여기서 뭐 하냐고.
나 부탁이 있어.
그동안 내 연락 왜 씹었는데? 입이 있으면 말을 해봐라. 니 대학 붙고 서울 올라간 다음에 얼마나 연락이 안 됐으면 니네 엄마가 내한테 니랑 연락되냐고 물으시더라. 우리가 니한테 뭐 잘못한 거 있나? 뭐가 그렇게 화가 나서 다 끊어버리고 간 건데?
미안.
공항 신도시에서 누가 니 봤다 해서 혹시나 의성 왔나 염치불구하고 연락했지. 근데 니 다 씹었지? 그래놓고 십 년 만에 연락해서 거북이를 찾아달라고. 와, 진짜 미친 것이나 아이가 이거. 니 내가 여기서 무슨 일 하는지 알고 연락한 거가.
아니?
<laughs> 아, 가시나 진짜. 니 무심한 거 하나도 안 변했네. 내 환경축산 담당 아이가 알고 연락한 줄 알았네.
아니, 나는 그냥 의성에서 연락할 사람이 너밖에 없으니까.
아이고, 동창들 공항 생기고 다 여기 돌아와서 일하고 있는데 연락할 사람이 없기는 와 없노. 네가 안 한 거지.
애들 다 의성에서 살고 있구나.
아휴. 그래서 뭐? 뭐를 찾는다고?
거북이. 번개머리 거북이.
번개머리 거북이? 그게 뭔데?
의성에서만 볼 수 있는 희귀동물이라던데?
그럼 니도 의성 이십 년 살았잖아. 들어본 적 있나? 아, 네, 계장님. 그 혹시 번개머리 거북이라고 아세요? 어, 네, 그거요. 그거 어디 가면 찾을 수... 아, 희한하네. 머리에 번개 모양은 무슨 <laughs> 해리포터가. 아무튼 의성에서만 나는 희귀동물은 맞는데 그게 괜히 희귀동물이라 하겠나. 이번에 보낸 것도 십 년 만에 나타난 거라던데. 어, 왜 찾을라노?
일단 거북이가 많은 데가 어디지? 개천?
뭐 그냥 거북이는 수족관?
수족관?
아재요, 내 경진인데 잘 지내니껴? 아, 다름이 아니라 혹시 가게에 거북이 있니껴?
응, 있지.
몇 마리?
세 마리.
아, 혹시 그거 뭐 번개머리 거북이 뭐 그런 건 아니지?
그거 희귀동물 아이가 그거 갖고 있으면 큰일 난다.
아, <laughs> 알았다, 알았다. 뭐지도 뭐하나. 아무튼 우리 지금 가고 있으니까 그 주변에 번개머리 거북이 아는 사람 수소문 좀 해봐봐. 응. 아이. 거북이가 있기는 있다네. 일단 가보자. 전문가니까.
안동까지 사십삼 분. 근데 언제 공무원 된 거야? 안 어울리게.
니는 뭐 그 승무원이 니한테 어울린다고 생각하니?
아, 승무원 아니고 로드마스터라니까. 아, 가시나 진짜.
아, 결혼은? 니 결혼 내한테 말도 안 하고 한 거 아니지? 그런데 진짜 못 참지.
결혼은 무슨. 본인은
나는 벌써 애가 둘이다. 우리 애들 볼래?
쥐가 말도 안 하고 있구만.
야, 네가 서울에서 꼭꼭 숨어 있는데 내가 무슨 수로 연락을 하는데, 어?
알았다, 알았다. 진정해라 좀.
어? 아따, 쬐끔해라. 귀엽노.
어?
뭐가? 아재가 보내준 거북이 사진. 이 중에 있나?
야, 그 잠깐만 내 좀 보여줘봐.
어, 잠깐만. 저. 번개머리 거북이 사이즈를 내가 어찌 알겠노?
웃잖아.
돌아가자.
어딜?
의성으로.
야, 어딘데?
일단 와봐라.
아, 살 것 같다.
응? 어? 어? 어, 벌레! 어, 감사합니다.
아, 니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노?
한일하면서 누가 전화를 받노?
아, 참. 뭘 멀뚱하게 쳐다보노? 니야 기억 안 나나?
그럴 리가 있나.
아, 일단 인사 나중에 하고, 니 그 번개머리 거북이라고 아나? 야, 어디 가는데?
아, 빨리 좀 온나!
근데 지금 시간이 좀...
앉아라.
니 언제까지 내 연락 씹으려고 그랬는데, 어? 아, 너 생각하니까 열받네, 아.
근데 그때 서울 가면서 왜 말도 없이 갔노?
니들도 다 여기 떠나고 싶어 했던 거 아니라? 내만 그런 거 아니잖아.
정답이나 행복이 정해져 있나, 니는?